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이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희생 제물로 삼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입이 만 개 있더라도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릴 수밖에 없는 <clears throat> 그 믿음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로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오늘도 이 시간에 여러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 믿음에 믿음을 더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선포되는 감사와 찬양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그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심으로 우리의 뼈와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할 수 있는 말씀의 능력을 힘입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6장 1절 말씀에서 6절 말씀. 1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clears throat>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지금 함께 읽은 이 상황의 모든 불씨는 사래가 심은 것입니다. 사래가 피운 그 불꽃이 이제 여러 상황들을 <clears throat> 발생하게 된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자, 그 내용이 뭐냐면 사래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를 약속을 받았습니다. 10년 동안 인내하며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는 중에 그가 75세가 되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었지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을 해서 내 자녀를 얻겠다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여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으려는 시도를 하게 되고, 그리고 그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제안을 합니다. 자, 이처럼 아내에게서 자식을 얻지 못했을 때 여종을 통해서, 아내의 여종을 통해서 자식을 얻는 것은 당시 보편적으로 후손을 얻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아내의 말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자, 이렇게 자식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지만 자식이 없었던 이 상황 속에 사래가 선택한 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적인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라가 믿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래가 인간적 상황만을 보고 하나님의 때를 스스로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 분명히 있는데 그때가 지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벌써 응답을 해 주셔야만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 주시지 않는 상황이 지속이 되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떨까요? 내가 그때 하나님의 약속을 잘못 듣지는 않았나? 뭔가 지금 잘못된 것 같아. 내가 내 욕심에 내 생각만 먼저 앞세우다 보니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내가 하나님의 뜻처럼 착각하고 있었나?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 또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그 과정 중에 누구라도 이 사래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이 여겨져도 신앙이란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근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 있는 사람의 모습이고요. 이런 신앙을 나타내지 못하고 불신앙적인 모습을 나타내게 되는 경우 오늘 본문에서 사래와 같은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만 얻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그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얻을 수 있지, 비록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내가 먼저 판단해서 내 힘으로 결정하고 그 방법마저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결정해서 뭔가 이루려 시도할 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도움의 역사를 우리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불신앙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무언가 결정을 했을 때 거기에는 반드시 그 불신앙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어서 결국 그 모든 부작용과 그 어려움들이 불신앙을 했던 그 당사자에게로 돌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사래가 그랬고요. 자, 그러면 사래의 남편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은 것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후에 마찬가지 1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이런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10년의 인내, 10년의 기다림은 젊은 때라면 그래, 내가 조금 더 기다려보지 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을만 합니다. 그런데 그가 75세가 되었고요. 아기를 갖기 위해 10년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젊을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힘든 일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인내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85세가 되도록 아무 소식이 없자 그 아브라함도 인간적인 기다림의 한계를 느꼈고 결국은 육신적으로 자신의 몸에서 후세가 태어날 수 있는 소망이 없다고 느껴지자 그 믿음이 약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훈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약속하시고 응답해 주신 모든 것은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인내했던 모든 신앙의 열매는 해피엔딩으로 끝났지만, 그러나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했을 때는 불신앙의 열매를 맺어서 그것이 내 삶의 발목을 잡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응답해 주시고 약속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것이 내게 있어서 가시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지 못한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들이 우리 성경 가운데도 나타나 있습니다. 믿음 지키는 것에 실패한 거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그랬습니다. 선악과 먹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의 말을 더 들었습니까? 아내 하와의 말을 들었습니다. 자, 아내 하와의 말을 듣고 결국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되어서 원죄의 원흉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여종 하갈을 취해서 아기를 가진 이 결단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아내 사라의 제안을 하나님의 약속보다 더 믿고 좋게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 말을 들어서 잘 나가던 인생에 큰 오점이 생기게 되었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라는 자신의 종을 통해서 자식을 얻으려 했는데, 그런데 그 종이 임신을 하자 그 상전인 사래를 멸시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종이 상전인 나를 멸시할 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고 분노가 생겼겠습니까?
당시에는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라고 여기던 시절이었기에 임신을 했던 그 여종이 그 상전을 얼마나 얕보며 자존심 상하게 하는 이런 일들을 벌였을지 우리가 능히 짐작을 하고도 납니다. 그래서 아이를 가진 하갈이 교만해져서 사라를 무시하자 사라는 결국은 그를 내쫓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죠. 자, 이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온전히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 그 결과에 대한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사무엘상 2장 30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입니다. 412페이지 412페이지 사무엘상 2장 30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도 존중히 여기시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도 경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때가 내가 기다리던 타이밍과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업신여기고 불순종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가볍게 여긴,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멸히 여긴 결과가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한편 이 <clears throat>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는 또 다른 고통이 있었습니다. 부부간의 갈등이 생겼습니다. 아이가 생겨서 잠시 기쁨이 있었습니다만 부부싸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래는 자신이 저지른 일의 그 대가를 아브라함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우리가 본문 가운데서 보게 되고요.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아내 말을 더 의지한 아브라함도 그 상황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내로부터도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부는 사래는 자신의 여종으로부터 고통을 받고 남편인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인 사래로부터 고통을 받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의 씨앗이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자기들 스스로 해결하려고 했던 그 불신의 씨앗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자기가 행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을 받게 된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죄 전가한 것에 그치지 않고 여종 하갈을 미워하고 학대하고 하는 이러한 잘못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결국 사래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남편 아브라함, 그리고 여종 하갈, 그리고 가정 전체가 고통을 당하는 결과를 갖게 되고 만 것이죠. 한 사람의 불신앙이 그 가족 전체에게 큰 재앙과 고통을 주게 된 것. 여러분, 원죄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결국 인류 전체가 원죄의 고통을 받게 되는 것과 동일한 상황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불순종의 씨앗은 결국은 고통의 씨앗이 된다고 하는 것. 그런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한 가지 좀 의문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 상황을 잠잠히 지켜보고 계셨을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해주셨는데 아브라함 부부가 불신앙적인 방법으로 아이를 가지려고 했을 때, 아니야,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약속해 줬잖아. 조금만 더 기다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여종 하갈의 태를 막아주셨거나 하게 되었다면 지금 이 아브라함 가정이 받고 있는 이러한 고난 고통은 겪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하나님께서는 왜 그 불행의 씨앗이 되는 것 아시면서도 그 여종 하갈의 태를 막아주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불신앙으로 뭔가 저지른 불신앙의 선택을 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불신앙을 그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아담과 하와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오늘 사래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록 불신앙의 선택을 했더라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으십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은 그래서 불신앙의 열매로 맺어진 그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맺어진 그 열매는 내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아니라 그것은 나에게 재앙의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으로 인해서 뭔가 선택을 했는데 그 결과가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받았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어여삐 사랑하신다, 이렇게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내 욕심으로 인해서 잘못된 결단임에도 불구하고 형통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은 고통의 전주곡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도 아닌 세상의 방법으로 내 수중에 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나는 이제 부자 되었네? 내가 돈이 이렇게 많아졌네? 하나님께서 내게 형통의 길로 인도하셨네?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온 내 수중의 돈은 결국 그것이 불행의 씨앗이 되어서 그 돈 때문에 받게 되는 고통은 가히 짐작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내게 고통 가운데 그게 크게 내게 고통을 주는 것으로 내게 찾아오게 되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은 우리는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방법은 우리는 아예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방법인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신실함을 내가 지금 이 결단을 통해서 이뤄낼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내가 발견하고 그에 따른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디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에 맞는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눈앞에 지금 당장 보여지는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뒤로 하고 세상의 방법을 선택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그리고 인내하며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단단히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요. 하나님, 내가 바른 분별력을 갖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을 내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과 시각을 허락해 주셔서 내가 결단하는 것마다 세상의 방법으로 결단하지 않게 하시고 내 욕심을 따라서 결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결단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내게 발휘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결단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결단하는 우리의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정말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했습니다. 때로는 순종의 선택, 때로는 불순종의 선택, 여러 선택들이 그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간 것, 우리가 그것의 반면 교사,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깨닫고 이후로 펼쳐지는 우리의 모든 선택의 순간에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선택하겠다는 믿음의 결단 속에 내 뜻이 아닌 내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만 내가 선택하겠다는 바른 믿음을 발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그 선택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어떤 훈련이요? 믿음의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나 여호와를 바라보고 여호와의 방법으로 그 뜻에 맞게 선택을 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도외시하고 자신의 욕심을 쫓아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의 뜻으로 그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지, 우리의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훈련을 시키셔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훈련이 우리에게 채워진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맡기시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여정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잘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이 조금 더딘 것 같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믿음을 발휘하심으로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에게 시키시는 그 훈련을, 믿음의 훈련을 잘 통과하시는, 그래서 이 시대에 믿음의 조상과도 같은 그런 칭함을 받으시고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래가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인해 그 불신앙이 그 불행을 자초함으로써 그 가정이 고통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던 그 과정을 함께 말씀을 통해 되새겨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 여정에 우리는 우리의 얼마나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그 불신앙의 선택을 하는 경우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하나님 아버지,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내게 형통한 것처럼 보여지는 것, 하나님, 우리가 이것 잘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세상의 방법, 내 이기적 욕심, 사람의 귀에, 사람의 소리에 내 귀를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소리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소리에 내 귀를 청종할 수 있는 믿음이 발휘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불신앙의 씨앗으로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씨앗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이 시대의 믿음의 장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